직곡의 석가여래 법맥 삼십삼 조사 열전. 오늘은 서천오조인 제다가 존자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제다가 존자는 마가타국 사람이다. 낳을 때에 아버지의 꿈에 황금해가 집에서 솟아 천지를 비치는데 앞쪽에 큰 산이 있어 온갖 보배로 장식되었고 산마루에서는 샘이 솟아 사방으로 철철 흐르는 것을 보았다. 뒷날에 아버지가 제다가를 승려로 만들기 위해 사조로 추앙받던 우바국다 존자를 찾아가서 꿈 이야기를 하니 우바국다 존자는 여래께서 그대에 관해 예언하시기를 내가 열반에 든 뒤 백 년 만에 반드시 한 사람이 도가를 증득하리라 하셨다며 꿈을 풀어 말하기를 보배산은 내 몸이요 샘이 솟는 것은 다함이 없는 법이요 해가 지붕에서 솟는 것은 내가 지금 도에 들어올 징조요 천지를 비친 것은 너의 지혜가 수승하리라는 것이다 라고 하였다. 제다가가 이 말을 듣고 기뻐하면서 높고 높은 칠보이산에서 끊임없이 지혜의 샘솟아 참법의 맛으로 변하니 인연 있는 무리를 모두 건지오리다 라고 찬송하였다. 찬송을 들은 우바국다 존자는 나의 법을 그대에게 전하노니 큰 지혜가 나타나리라. 황금빛 해가 지붕에서 솟아 천지를 두루 비추리라 라고 답하였다. 제다가가 스승의 게송을 듣고 예를 갖추어 받들어 지녔다. 우바국다 존자께서 묻기를 마음이 출가를 하는가 몸이 출가를 하는가 하니 저의 출가는 몸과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여 우바국다 존자가 크게 기뻐하며 출가를 허락하였다. 존자의 이름은 본래 향중이었으나 스승인 우바국다 존자가 지금의 이름으로 바꾸니 제다가는 범어로 통진량이라 번역되며 진리의 한계에 도달한다는 뜻이다. 그 뒤 존자가 중생 교화를 위해 중인도에 갔더니 거기엔 팔천 선인이 있었는데 미차가가 으뜸이었다. 존자가 왔다는 소문을 듣고 대중을 이끌고 와서 예배한 뒤에 존자에게 말하기를 옛날에 스님과 함께 범천에 났었는데 나는 아사타 선인을 만나 선인의 법을 배웠고 스님은 십력의 제자를 만나 선정을 익혔습니다. 이로부터 업보를 달리한 지 이미 여섯 겁이 지났습니다. 라고 하였다. 존자가 미차가에게 대답하기를 여러 겹 동안 헤어졌었다는 말 아마도 허망치 않다고 여기노니 이제 그릇됨을 버리고 바른 길로 돌아와서 불법을 배우라 라고 하니 미차가가 대답하기를 옛적에 아사타 선인이 나에게 수기를 주되 이로부터 여섯 겁이 지나면 동학을 만나 무루의 경지를 얻으리라고 하더니 이제야 만나게 됨은 옛적의 인연이 아니겠습니까? 바라옵건대 스승께서 나를 해탈의 길로 인도하소서 라고 하였다. 존자는 곧 그를 제자로 승낙하고 이어 거룩한 율사에게 명하여 계를 주게 하였더니 다른 선인 무리들이 시기함으로 존자가 큰 신통을 보임에 모두가 승복되어 보리의 마음을 내어 출가하였다. 제다가 존자가 열반에 들 즈음 법을 부촉하며 옛적 여래께서 정법안장을 가섭에게 전하시고 차례로 전하여 나에게까지 왔는데 나는 이제 그대에게 전하니 잘 간직하라. 미차가에게 법을 전하면서 이어 게송으로 말했다. 본래의 법과 마음을 깨달으면 법도 없고 법 아님도 없다. 깨닫고 나면 정과 같나니 마음도 없고 법도 없다. 게송을 마치고 몸을 솟구쳐 열여덟 가지 변화를 지으니 화광삼매가 저절로 몸을 태웠다. 미차가가 팔천 비구들과 함께 사리를 거두어 반다산에 탑을 세우고 공양하니 주나라 장왕 칠 년 기축이었다. 이상 직곡의 석가여래 법맥 삼십삼 조사 열전. 오늘은 서천오조인 제다가 존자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불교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